음, 꼬마가 교회에서 어, 전도 훈련을 받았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기분이 그냥 up했어요. 전도해야 되겠다. 이제 예배가 끝나고 어떤 어른이 이제 어, 교회에서 나오는데 그 어른한테 이렇게 말을 어, 합니다. Mister, are you saved? <laughs> 그러니까 그 어, 어, 어른이 그죠? 꼬마가 그렇게 말하니까 어, 뭐 우리 한국말로 한다면 좀, 좀 가짜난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I will have you know that I'm a deacon. 내가 집사다. 이렇게 그건 너 몰랐느냐 이렇게 말했대요. 그러니까 그 꼬마가 하는 말이 That's okay. My uh, Sunday school uh, teacher told me that God forgives any sin. <laughs> 예, 그래서 내 어, 주일학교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어떤 죄도 용서한다고 그랬다. 그러니까 괜찮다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예, 그래서 그 꼬마가 그렇게 이야기한 이유는 뭐냐면 deacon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말을 했어요. 왜냐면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 deacon이 목사의 길을 가로막습니다. 교회 부흥을 가로막습니다. 그런 일을 훨씬 더 많이 해요. 하나님께서 교회의 deacon을, 교회의 집사를 세우신 목적은 목사를 돕고 성도들을 도와서 그 교회를 부흥시키라는 겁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장로님들, 집사님들이 사실 교회를 부흥시키는 것보다도 사소한 말로 또, 어, 뭐, 뭐 하여튼 목사에 대한 대항적인 그런, 어, 어, 견해를 가지고, 어, 정말 하나님의 왕국을 잘하는 걸 갖다가 방해를 너무 많이 해요. 여러분 제가 말하는 거 아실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 말은 안 하려고 그러는데 방송으로 나오니까 만약에 우리 교회도 모든 집사님들이 그런 생각으로 목사의 일을 돕고 교회 성도들을 돕겠다는 그런, 어, 어, 생각으로 집사님들이 그동안, 어, 일하셨다면은, 어, 아마 우리 교회는 더 많은 사역을 하나님 위해서 하는 그런 교회가 될, 됐을 줄로 믿어요. 부흥하려고 좀 하면은 또, 또 그런, 어, 어, 사단이 타고 또 부흥하려고 하면 또 그런 사단이 타고, 어, 그런 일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참 집사들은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론 목사들도 회개해야 되겠죠.
완벽하지 못하고, 어, 부족한 게 너무 많으니까. 근데 오늘 이야기를 보니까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은 어떤 집사였냐면은, 어, 뭐 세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물론 뭐 나눠서 말하면, 어, 뭐 일곱 가지, 여덟 가지도 되겠지만 세 가지만 나눠보면은 어떤 집사냐면 참 기독교인으로서 모범이 되는, 이러면 집사이기 전에 기독교인이에요. 그렇죠? 성도라고요. 날 때부터 집사입니까? 날 때부터 목사입니까? 아니라고요. 다 우리는 성도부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 성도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집사님도 성도고 목사도 성도고 사모도 성도, 다 성도입니다, 사실. 그래서 성도로서 갖춰야 될 세 가지를 여기 보니까 갖추고 있었어요. 이 집사님. 오케이? 그래서 첫째는 이 집사님은 어떤, 어, 어, 분이었느냐 하면은 이 스데반은 어떤 성도였느냐, 이렇게 말하는 게 좋겠죠. 어떤 성도였느냐, 어떤 기독교인이었느냐 아, 하면은, 어, 이 사람은, 어, 오늘 오 절 보니까 물론 지난주에 공부했지만 집사의 자격이 그때 무엇이어야 되냐면 오 절에 있어요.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하고 일곱 집사의 이름이 쭉 나왔어요. 그래서 집사의 자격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믿음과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예, 그래서 스데반은 분명히 그런 사람이었어요. 왜 그런 사람을 뽑았습니까? 생각나시죠? 헬라파 과부와 그 다음에 히브리파 과부가 서로, 어, 이 마찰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 애국에 가서 살다가 온 이, 어, 헬라파 과부들이 그 구제 명단에서 많이 빠지고, 어, 그 다음에 본토에서 살았던 히브리파 과부들의 구제 명단은 빠지지 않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문제가 됐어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들이 그런 일을, 일을 해결하다 보니까 기도도 못하고 성경 공부도 못하고 설교가 이게 말이 아니었다고. 그러니까, 어, 우리는 기도와 설교에 더, 어, 충실을 하기 위해서 집사라는 것을 이렇게 뽑은 거라고. 집사의 이 officer, 즉 말하자면 집사의 에, 에, 간부죠. 예, 교회. 그러나 그 집사는 성도들을 받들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그 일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과부들의 구제 명단에 빠지는 것을 갖다가 막기 위해서. 또 목사의 또, 어, 비전을, 어, 받들어 주기 위해서 집사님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집사님들이 그걸 깨달지 못하고 마치 무슨 계급장으로 생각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예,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예, 이, 음, 스데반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것이 무엇인가 제가 공부를 좀 구체적으로 해보니까, 예, 믿음이 충만하다 하는 말은 지금 말하자면 하나님께 자기를 완전히 항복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믿음의 충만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갖다가 내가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항복한 자세로 순종을 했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이, 야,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마, 거기에 대해서 의심 안 했어요. 무조건 항복했어요. 그 말씀이 이루어지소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충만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에 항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에 항복하는 거예요. Completely 항복하는 거예요. 조금 항복하고, 물론 조금 항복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구원받아서 천국 가요. 그러나 겨우 턱걸이 해가지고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러나 온전히 항복하는 그런 사람, 그런 크리스찬이 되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여기 스데반 집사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한테 완전히 항복한 사람. 그러면 그걸 구체적으로 조금 설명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완전히 항복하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 하면은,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부자 관원이 있었어요. 예, 부자 rich publican, 영어로는 관원이 있었어요. Republican이 아니라 <laughs> publican. 오케이. 예. Republican은 부자 당으로 올려가지고 사람들이 싫어, 싫어하잖아요. 사실은 아닌데. 예, 오케이. 예, 저도 Republican이거든요. 왜냐 하면은 성경에 더 가까우니까. 제가 어저께 제 사위 만났어도 그렇게 말을 했어요. 성경에 더 가까우니까 나는 Republican을 한다. 예, 그것뿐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성경이 더 가까우니까. 자, 그래서 어찌든 간에 이와 같이 어, 어, 뭐 목사도 자기 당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 자기가 어, 목사라고 해서 무조건 어, 투표도 안 하고 중립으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건 그렇고. 자, 그래서 십팔 장에 보면은 이 publican, rich publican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예수님께 십팔 절을 보니까, 십팔 장 십팔 절 보니까 뭐 외우기도 쉽네요. 십팔 장 십팔 절 보니까 어떤 관원이 물어 가로되 선, 선한 선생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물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십 절 보니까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네가 이거 잘 알지 않느냐? 간음하지 말라 했다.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걸 했느냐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어, 부자, 어, publican이 하는 말이 어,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한테 하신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십이 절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예, 네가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를 나눠줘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라. 너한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즉 네가 항복을 하나님께 온전히 다 안 했다 이 말입니다. 한 가지는 숨겨놓고 항복을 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그 숨겨놓은 것까지도 다 항복을 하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받아 천국 갑니다. 분명히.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이제 천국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가 여기서 살 때 하나님께 완전히 서렌더하고 살아라 이런 말이에요. 완전히 항복하고. 예, 이 사람은 재물이 많았어요. 재물을 의지했어요. 하나님보다는. 그래서 그 사람이 큰 부자인 거로, 이십삼 절 보니까 큰 부자인 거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그리고 그렇게 못했어요. 못하니까 이십오 절에 제자들한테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십사 절에 보니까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떻게 어려운지 하고 이제 비유를, 어, 했었어요. 약대가, 즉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예. 그래서 부자는 천국 들어가기 참 힘들다. 왜? 재산을 완전히 하나님께 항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그렇다 해서 그걸 다, 어, 하나님께 드리라 이런 뜻은 아니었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공부를 더 해보면은 그 사람 마음을 본 거예요. 그 사람은 재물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했던 거라고. 자, 그래서 그 말을 듣던 제자들이 이십육 절 보니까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이 마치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 그러면 도대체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때 이십칠 절 보니까 가라사대 무릇 사람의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할 수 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할 수 있다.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하고 하나님께 완전히 손을 들면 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완전히 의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항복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 충만하다는 거라고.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 거라고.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완전히 rest 시키고 트러스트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 충만한 자입니다. 예, 여러분 성경 구절 많이 한다고 해서 믿음 충만한 거 아닙니다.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믿음 충만한 거 아닙니다. 교회는 열심히 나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내 믿음에 충만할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으니까.
예. 그러나 여러분, 믿음에 충만한 것은 결정이라고. 하나의 결정이에요. 예. 만약 여기서 이 부자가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면은 예수님께서 hold, 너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내 재산을 다 팔으란 말은 아니다. 나를 따를 때 내 재산보다도 어, 나를 더 중요시 여기면서 따르지 말라. 그러면 된다. 이렇게 말하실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한 사람들은요, 내 재산, 내 자식, 나의 명예, 나의 직장 모든 것이 다 하나님보다 더 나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요. 그게 완전히 항복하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이야기를 하겠어요. 어떤 분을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예, 그분이 루이지애나 있을 때 예, 예, 교회를 다니고 그 목사님이 저를 보고 하는 말이, 아니 so and so가 그렇게 변했습니까? 내가 최근에 그 so and so가 어, 루이지애나가 그 자기 고향이거든요. 어, 와서 만났는데 완전히 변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어, 일로서 그렇게 변환이 됐냐 하면은요, 어, 크리스찬이에요. He was a fine young man. 그런데 애가 셋이 있는데 가운데 애가 간질이 있었어요. 예, 간질이 있으면 간질을 이렇게 할 때 애가 그 간질을 하다가 깨어나면은 사는 거예요. 그러나 그 간질을 에서 깨어나지 못하면은 혀가 나온답니다. 그리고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혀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야, 마지막으로 내가 내 아들한테 굿바이를 해야 되겠다 하고 그 아이를 보듬었어요. 그리고 어쨌든 보기에 흉하니까 그 혀를 집어넣어줬어요. 그리고 굿바이를 했어요. Son, goodbye. I love you. 혀를 집어넣고 있으니까 어, 얘가 살아났어. <laughs> 기적이. 너무 감격을 해가지고 하나님께 완전히 손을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가 교회에서 간증을 할 때 이런 말을 했어요. 자기는 굉장히 교만했을 때요, 사실. 잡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뭐든지 하면 다 돼. 그게 굉장히 교만해요. 하나님 믿었으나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고. 항상 조금은 reserve 해놓고 어, 내가 다 할 수 있어. 아니에요. 하나님을 진짜 믿는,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한 사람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해주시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자기 아이가 살아난 걸 보고, 야, 내가 아무리 능력이 좋다고 해도 내 아들 살리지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리신다.
하나님은 정말로 크신 분인 거예요. 나는 그분한테 이제 모든 것을 다 항복한다. 바로 그게 믿음이 충만한 겁니다. 여기 보니까 믿음이 충만하고 그 다음에 성령이 충만했다. 성령은 충만은요, 다른 거 아닙니다. 성령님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도 성령님께 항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 조금 덜 항복했다 해서 천국 못 간다는 말은 절대 아니니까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천국은 갑니다. 그만큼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내가 이왕에 이제 크리스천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내가 이제 맛보고 살려면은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하는 사람이 돼서 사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기 보니까, 어, 이, 어, 스데반, 어, 집사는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어, 어, 십 절 보니까, 어, 스데반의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히 당치 못하여, 어, 사람들을 가르쳐 말시킬 때 이 사람이 이 모세와 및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이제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냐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맡은 일보다도 더 하는 사람이었어요. 집사로서 맡은 일은 이제 그, 어, 하나님을, 어, 어, 믿는 그 무리들 중에 정말, 어, 도움이 필요한 그 과부들, 과부들이 그 명단에서 안 빠지는 일을 갖다가, 어, 잘 지켜봤어요. 안 빠지게 만들었어요. 쉽게 말하면. 교회에서 하라는 모든 것을 성도들을 위해서 다 섬겼어요. 성도를 섬긴 거예요. 열심히 섬겼어요. 그걸 했어요. 하고도 플러스 뭐까지 했습니까? 여기 보니까 이제 하나님을 전하는 일까지 했다 이 말이에요. 선교까지 했다 이런 말이에요. 전도까지 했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 전도는요, 목사만 하는 게 아닙니다. 집사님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라면 모두가 다 하나님께 전도하라는 소명을 받았습니다. 부를 소자 명령경자. 우리는 모두가 다 같이 전도해야 해요. 이런 믿습니까? 예, 그래서 이 일을 했다는 전도, 즉 자기 책임만 하지 않고 책임 플러스 더 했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 교회도 그런 좋은 예가 있어요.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은 교회에서 하는 일 많아요. 그러나 플러스 내가 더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번에 뭡니까? 침례교회 총회 때 밴을 운전하기로 했어요. 예. 여러분, 사실 그 밴 하나 운전시키는 것도요, 많은 교회 사람들 보면요, 집사님들인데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왜? 에, 자기의 스케줄과 항상 매들링이 되니까, 마찰이 되니까.
그런 시국이에요. 교회에서 정말 일하는 사람을 찾으려면 너무 힘들답니다. 저는 뭐 교인이 막 엄청 많은 데는 문제 없는 줄 알았더니 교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뭡니까? 엔터테인만 하려고 하는 성도들이 많아져가지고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요, 교회에서 내가 성도들을 갖다가 섬기는 일 외에도 나가서 바깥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것은 뭐냐면은 전도 열심히 해야 돼요. 전도 열심뿐만 아니라 정말 이 스데반 어, 집사는 교회에서 성도들을 섬기는 일 플러스 전도하는 일, 또 나가서 모든 하는 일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로 간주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분이 진정한 크리스찬이냐면요, 교회 와서 열심히 봉사만 하는 성도가 아니라 나가서도 자기 직장에 충실한 사람이 돼요. 그 하나님께서 맡긴 걸로 알아야 되고, 교회만 아니라 바깥에까지도 내가 전도를 통해서 뭐든지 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맡긴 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몰간 목사님이 옛날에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하셨어요. 음, 교회에서 때로는 사람들이 직장을 구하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직장을 소개해준대요. 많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예, 교인이니까 소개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교인이 주인 되는 그런 직장인데, 이제 교인이니까 교인을 소개해주는데 들어가서 가장 그, 그, 저, 어, 교인 그 주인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은 그 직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목사님, 가장 나한테 하드 타임을 주고 <laughs> 가장 부리기가 힘든 사람들이, 가장 말 안 듣고 가장 열심히 안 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교인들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교인을 갖다가 직장에 소개해준다는 것이 오히려 더 어려운 일이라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교인들은요, 나가서 직장도 그 직장이 하나님께서 나한테 맡겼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교회에서 일만 하나님께서 맡겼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 믿으십니까? 이 스데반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 이건 좀 재미있는 어, 말이 되겠는데, 음, 십오 절 보니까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그랬어요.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 그랬어요. 진짜 크리스찬들은 첫 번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야 되고, 즉 하나님께 성령님께 지배받고 항복해야 되고, 하나님께 붙들림 받아야 되고, 완전히 항복한 자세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교회에서 맡은 책임뿐만 아니라 나가서도 모든 일을 다 하나님께서 맡긴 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열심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세 번째 뭐냐면 얼굴이 천사처럼 보이고 댕겨야 된다. 뭐 그런 말이라고. 얼굴이 천사처럼 돼가지고 댕겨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예, 여러분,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얼굴이 찌푸려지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얼굴이 펴진다. 그럼 어떻게 하면 천사 같은 얼굴이 될 수 있는가? 그걸 우리가 공부하기 전에 이걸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한국 사람들만큼 얼굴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얼굴에 대한 용어가 어느 나라 민족보다 더 많아요. 낯이 안 섭니다. 내 얼굴에 먹칠하지 말라. 미국 그런, 미국은 그런 표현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예. 물론 한국말로 콩글리시를 하면 알아듣긴 알아들어요, 무슨 말인지. <laughs> 그러나 그런 말이 설득도 없어요. 예. 내 얼굴 보고 내 일을 어, 해주십시오. 내 얼굴 보고. 내 얼굴은 어디 가든지 통한다. <laughs> 만약 미국 사람들이 내 얼굴이 어디 가든지 통한다 이 말하면 이 사람 미친 사람 아닌가. 하여튼 얼굴에 대해서 정말로 관심이 많고 관상학도 정말 이 한국만큼 다양한 게 없어요. 눈썹에서 어, 머리 위에까지 간격이 좁으면은 서대문 형무소 어, 신세를 어, 질 가능성이 많다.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그 말 듣고 자랐어요. 그게 사실입니까? 아니겠죠. 근데 그렇게 말한다고요. 예. 그 다음에 예, 또 어, 무슨 말을 합니까? 어, 어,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얼굴의 그, 어, 형을 갖다가 통해서 사람들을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 진짜 한국 사람들은 너무 많아요. 우리 링컨이라는 영화 같이 가서 봤잖아요. 링컨만큼 얼굴이 참 이상하게 생겼는데 보면은 근데 또 위대한 사람이 된 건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런 말을 어, 했답니다. 어, 어떤 어, 미국 사람이 당신 얼굴이 참 어, 어, 독특하게 생겨서 대통령이 됐다고. 근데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하더래요. 내 얼굴에 어, 주름살이 많다는 거예요. 굵은 주름살이. 근데 그, 그 굵은 주름살이 왜 생겼냐면 자기의 고통과 시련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 링컨이 이런 말을 했대요. 예, 우리가 어, 마흔 살 어, 이 먹으면 사람이 자기 얼굴에 책임지고 살아야 된다. 들어보셨어요? 예, 그 말은 뭐냐면 사십 전까지 자기가 살아왔던 모든 것이 얼굴에 다 옮아오고 그 다음에 사십 이후부터는 그걸 책임지고 살아라 이런 말이에요. 얼굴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성경에 보니까 잠언서 이십칠 장 십구 절 보니까 뭡니까? 사람이 얼굴이 물에 비치면은 그 얼굴이 그대로 반영한 처럼 자기 마음도 얼굴이 비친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스데반이 천사 같은 얼굴이 됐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 사람 마음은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여기 보니까 우리 칠 장 마지막 그 비결에 있어요. 오케이? 예. 이제 이 스데반을 질투하고 시기하고 해서 이제 공회에 끌고 와서 모든 핍박과 모든 힐난과 모든 이 사람한테 할탐을 줘가지고 나중에 돌로 때려서 죽입니다. 재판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전하다가 전도하다가 이 칠 장이 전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 장면입니다. 그, 그 사람들 앞에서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은 용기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럴 때 자기를 때려 죽이는 그 사람들을 갖다가 너 정말 죽일 놈들 이렇게 말을 않고 육십 절 보니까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시고 이 말을 하고자 자니라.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